솔랭은 지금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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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 플레이 해야 돼. 템포 플레이가 가져다주는 이득이 너무 커요 지금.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육 운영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시즌 육에 많은 변화점이 있었습니다. 뭐 여러가지 있지만 가장 큰 변화점은 이제 스플릿 너프, 전장 삭제, VLS 이렇게 세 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시즌 오에 운영 영상 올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좀 변화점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시즌 육 이번에 미드 시즌 패치도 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시즌 육의 키워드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템포입니다. 왜 템포냐? 그러니까 뒤에 설명할 것들이 다 이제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는 걸 유도하는 내용들이에요. 우선 스플릿 너프가 있죠. 이거는 팀원과 거리가 멀어지면은 팀원에게 주는 크레딧이 반토막 납니다. 지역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 어? 네모나게. 내가 여기 있고 팀원이 여기 있어도 원래 동물을 잡으면은 잡은 사람은 막 오 크레딧, 팀원한테는 이 크레딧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이 거리가 멀어지면요, 이 이 크레딧, 팀원에게 주는 크레딧이 막 감소해요. 반토막 나요. 일 크레딧으로. 이 거리가 생각보다 깐깐해가지고 보통 스플릿은 한두 지역 넓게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스플릿으로 먹는 크레딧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스플릿 메리트가 떨어졌어요. 기존에도 스플릿은 최소 두 명이 스플릿 성공해야지 이득을 봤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한 명만 성공해서 의미가 없어. 두 명 이상이 봐야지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패치되고 나서 정말 메리트가 별로 없습니다. 이전에도 이 스플릿을 하면서 그 리스크를 감수했던 게 죽을 위험, 우리가 킬을 못 챙긴다, 킬 점수 이렇게 좀 손해를 안고 갔었는데 여기에 추가로 이 스플릿을 하는 목적인 크레딧까지 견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메리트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딱 일반 됐을 때 변이체만 딱 먹고 빠르게 합류해가지고 이제 킬을 먹고 시야를 잡는 게 더 이득이 커졌어요. 그리고 전장 삭제, 이거는 그 지도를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나 됐을 때 시점이에요. 이게 시즌 오고 이게 이번 시즌 시즌 육고 하나, 둘, 셋, 네 개 잠기죠. 이 중에서 전장 세 개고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잠깁니다. 더 많이 잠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네 개 잠기고 하나도 안 열리고. 그럼 최종적으로 우리가 열아홉 개 지역이기 때문에 연구소랑 그 탈출 지역 제외 그래서 열다섯 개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이번 시즌은 다섯 개 잠기고 영 개 열리니까 열네 개, 그러니까 이 밤 됐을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나 됐을 때 이렇게 잠기는 거니까 이게 이 일차 밤이 되면 이렇게 잠기겠죠? 이 일차 밤이 됐을 때 지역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함정이 있어요.
이전 시즌에는 이 잠긴 거 네 개 중에 세 개가 전장이라서 사실상 최고 열여덟 개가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열여덟 개의 남은 팀이 몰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 이 전장 때문에 이 일 밤에 사람이 만, 사람 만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열여덟 개 지역에 분배되어 있는 거니까. 심지어 전장은 무조건적으로 팀 이상이 마-, 있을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나머지 이제 열다섯 개 지역에 분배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 열네 개 지역에 일곱, 여덟 팀, 일곱 팀이 무조건 있는 거지. 사람 만나기가 훨씬 쉬워졌다. 전에는 이것 때문에 이 일차 밤에 속도가 확 늘어졌어요. 빨리 굴려야 하는 실험체들이 사람 못 만난 채로 이 일차 밤에 성장이 멈추거든요. 그래서 삼 다 떼고 나서 사고가 터진다? 그럼 바로 전복, 전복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장이 삭제되고 또 금구가 더 많이 잠기니까 좁은 지역에 사람이 더 많아져요. 그러니까 부활 가능한 시간대인데 사람을 더 많이 만나게 돼서 활발히 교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장이란 것 자체가 되게 안 좋은 그거였거든요. 이 전장이 쓰레기였던 이유, 그냥 트럭팀이랑 도태팀 생성하고 알파조차 그냥 전장 옆에 생기면은 그 운, 운빨기 만드는 이제 쓰레기 콘텐츠였거든요. 이게 전장 참여하는 팀 입장에서는 삼십 초 내로 승부가 안 나면 좀 손해예요. 그러니까 일 분 넘어가는 순간 이제 포코 전장이 아니다? 그럼 무조건 손해입니다. 일 분 동안 투자해서 뭐 꼴랑 꼴랑 미스릴에다가 맛없는 삼 킬 점수, 뭐 필드킬 먹는데 이거 먹으려고 우리가 투자한 게 뭐야? 어? 어차피 잠기는 지역이에요, 거기는 자-, 전장은. 그래서 시야 이점도 없고 야생동물도 안 남아있어. 심지어 텔포도 못 타요. 그런데 막 전장 주변에 다른 팀이 동물을 다 털어놨다? 그러면 삼락까지 꼬이는 거예요. 전장 패배팀은 당연히 이제 뭐 이번 동물들 다 털려있죠? 그리고 운 안 좋으면은 부활하다 또 죽어가지고 겁나 꼬여요. 바로 슈퍼 도태팀 생성. 이거는 도태팀. 전장 이겼는데 도태가 된다. 근데 반대로 잘 풀렸어. 전장 날먹하고 옆 지역에 알파까지 있네? 어, 미스를 하나 더 먹어? 심지어 그 지역이 병곰 지역이네? 와우. 그냥 바로 트럭팀 생성. 이 이 일차 밤 때문에 이미 게임의 승패가 갈려있는 거예요. 뭐 뒤집을 수는 있겠지. 근데 뒤집기 힘들다. 하지만 이제 바뀐 이 밤은 이전보다 활성화된 지역이 적으면서 전장에 이제 인원이 안 들어가니까 사람 만나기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템포를 끌어올리기 정말 좋다. 이 킬트럭 모르는 실험체들이 이제 이 일차 밤까지 마구 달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을 계속해서 가속할 수 있다. 이게 좀 큰 거예요. 이 일차 밤 됐을 때도 이렇고 삼 일차 낮 이렇게 제가 다 모아놨어요. 이거를 사진을 띄우면은 음, 이 일차 밤에는 이렇게 전장 포함해서 네 지역만 잠겨있는데 지금은 다섯 지역이 잠겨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이 일차 밤이잖아요. 지금 띄워놓은 게 여기서 삼 일차 낮에 어떻게 될 건지가 보이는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열리죠? 이전 시즌 잠기, 잠기기만 합니다 그냥. 그래가지고 이전에는 이제 열, 열두 개 남아있어. 지금 열세 개 남아있어요. 딱 봤을 때는 그냥 어? 먹을 지역이 한 개 더 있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세 개가 풀린단 말이야. 여기는 야생동물이 그냥 가득 차있다. 어. 먹을 게 더 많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새로 생긴 연구실 카드키도 삼 일차 낮부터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레딧 먹을 게 되게 많아졌어요. 이전과 다르게 풍족해집니다. 여기 뭐 루미도 삼낮에 돈통되죠? 그래서 이 말은 뭐냐, 부활을 더 쉽게 쉽게 할 수 있다. 이전에는 삼날에 사고 나면은 그냥 눈앞이 캄캄했죠? 어, 근데 이젠 복구가 가능하다. 이 일차 밤에 말려도 삼 일차 낮에 복구가 가능하다. 근데 반대로 이제 트럭팀 입장에서도 좋은 게 도태팀 애들이 계속 부활을 하니까 킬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킬 트럭을 더 강하게 돌릴 수 있다. 그리고 이러다가 삼 일차 밤에 갑자기 좁아진다. 그래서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어. 삼 일차 밤에는. 왜 템포가 중요하다고 했냐면요, 어, 싸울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 앞당겨졌다는 거예요. 초중반에 강한 친구들이 아직 강할 때 교전이 발생한다. 그래서 제가 템포 플레이가 중요하다고 했던 게 이 일차 밤까지 더 많이 싸워야 돼. 중후반에 자리 싸움 때문에 강제로 싸워야 하는 타이밍도 사 낮에서 삼 밤으로 앞당겨졌다. 초반에 굴리는 게 더더더 중요해졌어요. 물론 반대로 말렸다고 해서 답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직 말을 안 한 게 있죠? 그 브이엘에스? 브이엘에스 때문에 사출 방지가 쉬워졌어요. 지역 이동 간에 리스크가 줄어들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텔 타는데 거기 사람 있으면 무조건 죽었죠? 왜냐면은 중앙에 박히니까. 이 브이엘에스는 좀 외곽 쪽에 안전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사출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말려도 파밍할 곳 많고 사출도 잘 안 당해. 그래서 말린 팀도 복구가 가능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트럭팀이 더 먹을 게 많다. 트럭팀이 더 먹을 킬이 너무 많은 거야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은 제 생각에 그 킬 트럭을 못 모는 실험체가 좀 손해를 보는 것 같아. 물론 이 솔랭 기준입니다. 네, 솔랭 기준이에요. 대회는 다르겠죠? 솔랭은 지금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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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 플레이 해야 돼. 템포 플레이가 가져다주는 이득이 너무 커요 지금. 이 브이에스마저도 이게 뭐 사출 방지가 쉬워진다 이거에 있지만 반대로 있잖아요. 지역 푸시가 너무 쉬워졌어요. 트럭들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심지어 이번 씨씨티비 패치 때문에 안 걸리고 지역 푸시도 가능하고요. 그냥 되게 킬트럭 모는 실험체들이 너무 편한 환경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 키워드가 템포라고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빠르게 합류하고 빠르게 동물 먹고 빠르게 교전하고.
그냥 이것들을 계속 빠르게 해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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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뭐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은 그냥 간단합니다. 일단 첫 번째, 합류를 빠르게 하는 거. 그냥 스플릿을 돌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막 텔 같은 게 다 점거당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합류를 못한 상태야. 이럴 때 말고는 그냥 무조건 합류하세요. 어? 무조건 합류하세요. 합류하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동물 먹으라는 거 뭐냐? 동물이 그냥 널려 있어요 지금. 파밍할 곳이 많아가지고. 픽할 때 그 동물 잘 잡는 캐릭 있죠. 이거면 이렇게 하나 껴두면은 뭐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잘 잡습니다. 막 한두 명씩 껴두면은 알아서 그냥 템포 올라갑니다. 어? 이거는 게임에서 뭘 신경 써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픽에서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교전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옵젝 무조건 가세요. 전에는 이제 옵젝 대신 동물 선택했잖아요. 왜 동물 선택했냐면은 동물이 좀 귀했어. 근데 지금은 너도 풍족, 나도 풍족 이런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옵젝 참여하는 거 별로 안 꿀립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서 하시면은 그 자연스럽게 템포가 빨라진다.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그냥 세부 운영 같은 거 있죠. 세부 운영. 이런 거는 이번 영상에서 안 다뤄요. 이번 영상은 그냥 뭐가 바뀌었는지, 뭐가 중요해졌는지, 말 그대로 키워드, 분위기를 읽는 영상이기 때문에 세부 운영은 다루지 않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일 일차 밤까지 미친듯이 교전하고 삼 일차 낮에는 겁나 풍족해졌죠. 삼 일차 밤에는 갑자기 지역 좁아지니까 교전 무조건 해야 되고, 이런 컨셉이 됐습니다. 일자마다. 그래서 이것들이 결국 그냥 킬트럭 모으는데 최적화됐다. 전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리고 이후에 막 오 일차, 육 일차 있죠. 여기는 뭐 위클 운영은 똑같습니다. 그냥. 어. 다른 점은 위 띄워놨듯이 그 오 일 낮에 두 개가 열려요. 저 지역 열리는 것 때문에 한 명이 남아도 생존하기 좀 쉬워졌어요. 룸이 누-, 더 오래 노릴 수도 있고, 킬트럭 몰고서 그냥 이, 삼 등 노리는 플레이가 더 쉬워졌다. 그러다 한번 킬트럭 몰다가 일 등 하면 더 좋고, 막 백오십, 이백 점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빠른 합류, 빠른 동물 서리, 빠른 교전, 이걸 무조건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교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번 시즌은 역대급으로 교전 실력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걸 피하지 마시고 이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이럴 때 교전 실력 키우는 겁니다. 많이 싸우고 많이 점수 벌어 가십시오. 제가 좀 늦게 등반하면서 다이아 사부터 지금 칠천오백 점까지 왔는데, 제가 늦게 등반했으니까 어지간한, 어? 광물분들 게임을 제가 겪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상위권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냥 다이아부터 이게 맞습니다.
총통 템포까지 남발해. 저는 약간 미스릴 총통 템포 쓰긴 하는데 어? 핑 겁나 찍으면서. 근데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 되니까 그냥 위에 말하는 거 딱 하시면은 솔랭에서 점수 올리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교전했다고 다 지면은 점수가 안 오르긴 하겠죠. 근데 하다 보면 오릅니다 이거. 그만큼 교전에 리스크가 적으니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이번 시즌의 키워드는 템포, 킬트럭의 시즌입니다.